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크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오늘은 그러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 본문 말씀을 통해 모압의 멸망 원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사십이 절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다라고 합니다. 모압의 교만이 문제가 된 것은 여호와를 거슬렀기 때문입니다. 교만 자체도 문제이지만 교만 때문에 여호와를 무시하고 여호와의 뜻과 상반된 삶을 살아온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압의 멸망이 어떻게 임한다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에게 심판의 날개가 임한다라고 합니다. 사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구약 성경에서 날개를 펴다는 주로 보호의 비유적 표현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공격 행위를 의미합니다. 먹이를 발견한 독수리가 달려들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침략하는 적군이 독수리에 비유된 것입니다. 심판의 날개가 임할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성읍과 용사들에게 일어나는 일을 묘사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고 요새가 함락을 됩니다. 그리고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압의 용사들이 산고를 겪는 여인에 비유됩니다. 출산의 진통이 시작된 산모는 해산하기까지 홀로 고통과 두려움에 맞서야 합니다. 적이 침략해 성읍과 요새를 공격하면 용감하게 맞서서 방어해야 할 용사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모압의 용사들이 무기력해지는 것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표현입니다. 또한 주민들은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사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모압 주민들은 침략자를 피해서 목숨을 구하지 못합니다. 이들 앞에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놓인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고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모압이 벌받을 때가 되면은 이 도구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서 두려움을 피한 자는 도망쳐도 함정에 빠지고 그 함정에서 나온 자는 올무에 걸린다라고 합니다. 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도망을 가보지만 사로잡힘을 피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독수리처럼 무섭게 쳐들어오는 적으로부터 어느 누구도 벗어나지 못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십오 절에 보시면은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섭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오며 불길이 시온 가운데서 나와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른다라고 합니다. 운이 좋아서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를 힘겹게 벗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헤스본의 그늘 아래에서 안도의 한숨을 돌립니다. 그런데 이것은 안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행운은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고 시온 가운데서 불꽃이 나와서 오히려 모압 사람들을 사른다라고 합니다. 도망한 자들은 헤스본에서 피난처를 찾아보지만 헤스본은 이미 적들의 수중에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헤스본에서 적들이 나와서 그들에게 지친 몸을 추스리며 쉬는 자들을 다 공격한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자 애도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된다라고 합니다. 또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밉니다. 그리고 그들이 손에 칼자국이 있게 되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렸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모압의 죽음을 애곡하는 것이죠. 머리를 밀고 수염을 깎고 몸에 상처를 내고 허리에 굵은 베를 두르는 행위를 통해서 사람이 죽었을 때 슬퍼하고 고통을 표현하는 애도 의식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재난이 전면적이라서 개별적으로 애도하지 않고 주민 모두가 함께 나와 애곡에 참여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로로 잡혀간다고 합니다. 사십육 절 보시면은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리시는 벌로 모압 사람들이 멸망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모압을 향한 심판의 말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여기에서 그러나의 하나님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애굽에게도 회복을 약속하셨듯이 모압에게도 회복의 소망을 남겨주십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수단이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의 멸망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심판은 있지만 그러나 회복 또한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뜻밖에도 모압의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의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있다고 표현하십니까? 우리 삼십육 절 말씀을 봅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적들의 침략으로 모압이 황폐해졌기에 여호와께서 탄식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공의에 따라 모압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지만 모압의 멸망은 그분께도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모압 때문에 피리처럼 슬피 운다라고 기록합니다. 애곡을 피리 소리에 비유하는 경우는 이 부분이 유일한 곳입니다. 피리는 원래 축제 때 사용하는 악기입니다. 아마도 애곡의 강렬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피리에 비교한 것 같습니다. 또 애곡의 주체로 누가 등장합니까? 삼십육 절을 다시 보시면 나의 마음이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소리내다의 주체는, 주어는 여호와의 마음입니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반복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적 사고에 따르면 마음은 판단과 이성의 자리입니다. 모압의 멸망을 결정한 하나님의 마음이 멸망에 떨어진 모압 때문에 슬피 운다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심판 결정이 가슴 아픈 결정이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하고 냉정하며 두렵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죄와 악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심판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심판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또한 애곡하고 계십니다. 심판의 메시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 허물기도 하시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시 세우실 기회를 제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요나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요나에게 소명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는 그 소명을 감당하는 것을 거절하는 죄를 범합니다.
이 일로 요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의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시 요나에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준비하시고 또 그 소명의 길을 다시 걸어갈 수 있도록 신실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국교회가 타격을 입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기독교 미래학자들은 앞으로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출석교인이 감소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위기감 속에 저 또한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의 하나님은 계획이 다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다만 이 시간을 통해 우리 스스로 개인과 공동체의 신앙의 뿌리를 더욱 견고히 내리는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과정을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국 교회와 또 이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의 하나님은 이 어려움을 이겨낼 기회를 우리에게 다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기대를 갖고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뿌리를 더욱 견고하게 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